예진 집사 입니다. 오늘 제가 읽은 말씀은 예레미야 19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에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들의 어른 및 사람과 하시드 문 어귀 곁에 있는 흰놈의 아들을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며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망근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무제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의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자신은 이곳을 도배시나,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인놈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아프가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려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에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공경에 빠질 때, 내가 그들의, 그들이 그들의 아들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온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의 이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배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배같이 도배깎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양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저러워졌은즉 도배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라 하시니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배색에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지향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굽게하여 내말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인멜의 아들인 제사장 바수울은 여호와의 성전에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수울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수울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바수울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미사비미라 하시느니라. 용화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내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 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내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기존품과, 너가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옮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설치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아소라 너와 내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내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것이냐는 들은 내 모든 친구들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영호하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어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조롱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면 파멸과 멸망을 선포하므로 영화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조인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대니니이다 대미, 내가 다시는 영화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의 사무침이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내 친한 것도 다 내가 시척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지 않아 이다. 그러나 영원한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할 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다. 의인의 시험 하사 그폐부와 폐부, 심장을 보시는 망군의 여호아여 나의 사정을 죽게래어서소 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내생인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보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기를 당신이 등남하였다 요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영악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우까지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불을 듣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폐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니만 어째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면 나의 나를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구하니라. 안녕하세요. 새콤교회 위영범 목사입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에레미야 21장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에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스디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올과 제사장 마하사의 아들 수바냐를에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보네셀 왕이 우리를 치니 천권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에레메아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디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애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성 가운데 모아 드리리라. 내가 든손과 강한 팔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칠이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치은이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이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워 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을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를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여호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기롭게 판결하여 탈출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래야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살을이니 능히 끌자가 없으리라. 여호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오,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리오, 하거니와 나는 내 대적이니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오. 내가 또 수프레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의를 살리리라. 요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예레미야 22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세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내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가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위세왕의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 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여와께서 호 유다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내게 이 길르 아깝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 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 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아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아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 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수 있겠느냐 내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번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알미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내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요시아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에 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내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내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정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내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오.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가리니 그때에 내가 반드시 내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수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같은 고통이 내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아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누부간 넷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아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땅이여 땅이여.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에레미야 23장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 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양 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양 떼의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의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선지자들에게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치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랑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가늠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강야의 초장들이 말은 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한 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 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그들을 벼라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여호와의 말씀입니다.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하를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가늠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 즉, 그들은 다내 앞에서 소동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와 다름이 없느니다 그러므로 망군의 여하께서 선지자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길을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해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끝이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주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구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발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고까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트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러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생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 계신 하나님, 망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 때의 사용함이니라 하고, 너는 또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이라 말씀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 말씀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니, 너희는 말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였은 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못할 연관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혜진 집사입니다. 오늘 제가 읽은 말씀은 예레미야 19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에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지사장들의 어른 및 사람과 하시드문 어기 곁에 있는 흰놈의 아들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